대한민국의 관록파 여배우 고현정이 드라마 촬영 중 담당 피디를 폭행하는 사건이 발생해서 촬영이 중단되었다고 하는 놀라운 소식입니다. 금년 일월 십칠일부터 절찬리에 방송 중인 에스비에스 드라마 리턴의 여주인공 고현정이 촬영 도중 담당 피디와 심한 갈등이 벌어졌고 고현정과 담당 피디 간의 극심한 다툼이 발생해서 더 이상 촬영이 이어지지 못하고 중단되었다고 합니다. 주변 스태프들의 말에 의하면 이날 고현정과 피디 간의 다툼은 아주 살벌할 정도로 극심했다고 하며 단순한 의견 충돌을 넘어서서 급기야 폭력 사태로까지 번졌다고 합니다. 과거에 몇 차례 리턴 촬영 현장에서 고현정과 주동민 피디 간의 이견이 발생하고 다툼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주변의 스태프들이 볼 때에도 살벌할 정도로 두 사람이 극심한 말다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단순히 고현정과 주동민 피디 간의 말다툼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촬영 현장에 있었던 스태프들의 말에 따르면 스태프들이 모두 지켜보는 상황에서 고현정이 주동민 피디에게 욕설을 퍼부으면서 폭행을 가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한 드라마국 관계자가 일간스포츠에 직접 밝힌 내용이라서 신빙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드라마 리턴 촬영 현장에서 말다툼 끝에 고현정이 담당 주동민 피디를 폭행했고 이러한 장면을 주변에 있는 많은 스태프들이 목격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정말 우리 연예계에서 엄청난 빅 스캔들이 아닐 수가 없답니다. 여태까지 드라마 출연 중인 여배우가 담당 피디를 폭행한 사건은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는데 아마 이번 여배우의 피디 폭행 사건은 방송 역사상 최초의 사건이 아닐까 합니다. 그동안 고현정과 주동민 피디 간의 드라마 촬영을 놓고서 이견이 심했다고 하며 여러 차례 말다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결국 두 사람 간의 마찰과 갈등을 극복하지 못하고 폭행 사건까지 발생하였고 드라마 촬영이 중단되고 만 것이랍니다. 그런데 이 소식이 나가고 나서 처음에는 두 사람 간의 갈등에서 피디가 갑질을 부려서 고현정이 촬영 거부를 한 것처럼 소문이 나기도 했답니다. 마치 피디의 갑질에 고현정이 피해를 당한 것처럼 알려지기도 했는데 이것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합니다. 촬영 거부를 한 주체는 고현정이 아니라 바로 담당 주동민 피디라고 합니다. 참으로 이상한 일인데요. 여태까지 출연 연기자가 촬영 거부를 한 적은 있었어도 피디와 제작진이 촬영 거부를 한 것은 거의 없었던 매우 이례적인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주변 스태프들의 말에 의하면 여배우 고현정이 촬영 분량을 놓고 불만을 터뜨리면서 담당 피디에게 갑질을 부렸다고 합니다. 고현정이 드라마 촬영에 불만을 품고서 담당 주동민 피디에게 심한 갑질을 부려서 피디와 제작진 측에서는 도저히 안 되겠다면서 두 손 두 발 다 들고 촬영 중단이라는 특단의 조치를 내렸다고 합니다. 여주인공 고현정의 갑질이 얼마나 심했기에 촬영의 총감독인 담당 피디가 촬영 중단을 선언했겠습니까?
더군다가 고현정이 욕설과 함께 폭행까지 가했다고 하니 정말 너무도 놀랍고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 없답니다. 그런데 이월 칠일 이 같은 사건이 발생하고 이틀이 지난 후에 드라마 리턴의 제작방송사인 에스비에스사에서 이번 사태에 대한 공식 입장을 내놓았답니다. 칠일 에스비에스 드라마국은 공식 입장을 발표했는데 여주인공 고현정을 드라마 리턴에서 하차시키기로 했다고 공식 발표를 했답니다. 에스비에스의 드라마국이 이번 사건을 조사해본 결과 드라마 리턴의 고현정과 제작진 간의 갈등이 너무 커서 도무지 봉합할 수 없는 수준이라 더 이상 같이 촬영을 진행할 수 없게 됐다고 밝히면서 주인공 교체를 검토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즉, 에스비에스 측에서는 여주인공 고현정을 하차시키고 다른 여배우로 교체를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드라마 촬영 도중 조연도 아닌 여주인공이 교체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제작진과 출연자 간의 갈등이 생기더라도 웬만해서는 주인공을 교체시키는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답니다. 왜냐하면 주인공은 그 드라마의 얼굴이고 핵심이기 때문인데 드라마에서 주인공이 교체되면 그 드라마는 맥이 끊어지게 되는 것이랍니다. 여주인공이 하차하면 그 드라마는 사실상 끝난 것이나 다름없답니다. 그래서 출연자와 제작진 간의 갈등이 생길 경우에는 보통 피디를 교체하는 것이 상례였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한참 인기를 끌면서 전개되는 드라마의 여주인공이 전격 하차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고 만 것입니다. 이것은 에스비에스 방송국 측에서 봤을 때 여주인공인 고현정이 잘못이 크다고 판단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아니, 여배우가 총감독인 피디에게 욕설을 하고 폭행을 한다는 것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될 일이랍니다. 그럼 왜 고현정과 피디 간의 갈등이 생기게 된 것일까요? 고현정은 드라마 리턴의 초반 방송 때부터 자신의 분량에 대한 불만이 컸다고 합니다. 고현정은 리턴에서 변호사 최자혜 역으로 나오는 주인공인데 초반에 자신의 분량이 적다고 심한 불만을 터뜨렸고 제작진과 갈등을 빚어졌다고 합니다. 자신이 극의 주인공이라 분량이 가장 많아야 한다고 생각한 그녀는 생각보다 분량이 적은 데 대해 불평을 많이 했는데 원래 리턴에서는 후반부로 갈수록 여주인공 최자혜의 분량이 많이 늘어나게 되는 구조라고 합니다. 피디와 제작진은 고현정에게 계속 설득하면서 촬영을 이어나가려고 했지만 제작진의 이 같은 설득은 고현정에게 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고현정은 촬영장에 종종 늦게 와서 스태프들에게 애를 먹이는 등 문제를 종종 일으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불만을 품은 고현정이 결국 오일날 촬영 현장에서 사고를 치고 만 것이랍니다. 현재까지도 드라마 리턴 촬영 중단 사태를 놓고서 인터넷상에서는 드라마 피디가 갑질인가 고현정이 갑질인가를 놓고 논쟁이 한창 벌어지고 있는데 여러가지 전후 사정을 종합해보면 고현정이 갑질이라는 쪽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 중이랍니다.
방송국 측에서는 촬영 과정에서 갈등이 벌어질 경우 웬만해서는 드라마의 얼굴인 여주인공을 하차시키지는 않으며 피디를 교체하는 쪽을 선택한답니다. 그런데 이번 에스비에스 방송국에서 여주인공인 고현정을 전격 하차시키는 결정을 내린 것을 보면 누가 더 문제를 일으켰는지를 알아차릴 있을 것입니다. 고현정은 얼마 전까지도 연기의 여왕이라고 불리울 정도로 뛰어난 연기력을 발휘했던 연기 달인이었는데 이번에 방송국에 나타났을 때부터 고현정은 문제가 많았습니다. 고현정은 리턴 방송에서 퉁퉁 부은 듯한 얼굴을 하고 나타났고 뾰루둥한 표정과 멋쩍은 웃음 등으로 연기력 논란을 불러일으키기도 했답니다. 특히 고현정은 엄청 살이 많이 쪄서 마치 남자를 방불케 할 정도로 덩치가 매우 커졌는데 이러한 외모로 리턴의 여주인공의 이미지를 잘 살릴 수 있을지 의문이 제기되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이상한 모습으로 나타난 고현정이 결국 제작진과의 갈등이 생기고 말았고 거기에다 폭행 사태까지 발생하였으니 그 여주인공으로는 더 이상 방송 진행이 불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한편 고현정의 소속사인 아이오케이 컴퍼니 측은 고현정의 하차 결정을 받아들이겠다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드라마 리턴은 시청률이 십육 퍼센트나 될 정도로 고공행진을 해왔는데 한편으로는 아쉬운 느낌도 든답니다. 이제 방송국 측에서 리턴의 여주인공 교체를 공식 발표했으니 과연 누가 고현정 대신에 여주인공 역을 맡게 될지 궁금증이 앞서게 됩니다. 미스코리아 탤런트 영화 배우 고현정 프로필. 고현정 나이 키 학력 고향 혈액형 가족 자녀 딸 아들 종교 소속사. 출생 천구백칠십일 년 삼월 이일 화순군 능주면. 키 백칠십이 센티미터. 배우자 정용진, 자녀 정해찬, 정혜인. 영화 호랑이보다 무서운 겨울손님, 미스고, 여배우들, 해변의 여인 잘 알지도 못하면서, 북촌반양. 이름 고현정, 출생 천구백칠십일 년 삼월 이일. 전라남도 화순군 능주면 원지리. 국적 대한민국 본관장은 고씨. 신체 백칠십이 센티미터, A형 가족 남동생 고병철. 배우자 정용진, 자녀 아들 정해찬, 딸 정혜인. 학력 서울 북성초등학교, 아현중학교, 시온고등학교, 동국대학교, 고려대학교 대학원. 데뷔 천구백팔십구 년 제삼십삼 회 미스코리아 선. 천구백팔십구 년 제삼십삼 회 미스코리아 대회에서 선에 입상하며 연예계에 데뷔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결혼하면서 에스비에스 드라마 모래시계를 끝으로 연예계를 떠났다가 이혼 후 이천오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봄날을 통해 복귀했다. 이천구 년 엠비씨 드라마 선덕여왕에서 악역인 미실 역할을 맡았고 그해 이천구 엠비씨 연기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했다. 이천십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대물에서 대통령 서혜림 역할로 출연하여 그해 에스비에스 연기대상에서 대상을 차지하며 이 년 연속 연기대상을 수상하였다. 미스코리아 출신인 만큼 출중한 미모의 연기력도 좋고 출연한 작품 대부분이 성공해서 배우로서는 손색이 없다.
타 여배우에 대한 일반적인 선입견과 달리 솔직하고 털털한 성격으로 예능에서도 거침없는 언행으로 화제가 되기도 했다. 이 때문에 고느님이라는 호평을 받기도 하지만 혹평을 받기도 한다. 그러나 그 누구에게 사생활이나 성격, 인성 뭐로 까이든 간에 작품에서 연기로는 까는 사람이 없는 배우. 화려한 연기 경력이나 파란만장한 개인사 모두 통틀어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이야기거리가 많은 배우 중 한 명이다. 대표작으로 모래시계와 선덕여왕 대물이 있다. 천구백팔십구 년 미스코리아 선 출신. 그런데 연기자로 데뷔는 케이비에스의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에서 주인공 집안의 딸인 말숙 역으로 했다. 미인대회 출신이면서도 촌스럽다 생각할 수 있는 역부터 시작했다는 점이 독특하다. 이 당시에는 라디오 디제이와 쇼 프로그램 엠씨도 맡았다. 이후 엠비씨 드라마 여명의 눈동자에 출연하는 등 차츰 차츰 연기력과 경력을 쌓아가다가 김수현 작가의 드라마 작별이나 최재성과 함께 출연한 에스비에스 드라마 두려움 없는 사랑, 그리고 엠비씨 드라마 엄마의 바다 등 연기력으로도 주연급으로 자리매김했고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모래시계에 출연하여 최고의 여배우가 되었다. 대한민국의 관록파 여배우 고현정이